아, 이 정도 되잖아. 좀 두툼하게 쳐. 너무 얇으면 정확히 들어간단 말이야. 들어갔잖아. 아이. 들어가는 거 치지 말래니까.
뭐 어떻게 하라고?
아니, 두툼하게 쳐야지 빠지지.
야, 너 많이 칠 거니, 이번에?
어떻게 하라고? 나?
담배 좀 피게.
아이, 몇 개 치겠냐?
말을 해, 말을. 몇 개 칠 거야?
응?
한 개 더 치면 다 친 거다.
야, 야, 요번에 얇게. 에이, 그러면 없지.
나이스.
아, 저, 진짜 큰일 났네, 저거.
야, 내려온다.
두 개.
아, 쟤 아무래도 많이 칠 것 같아. 아,
사고 쳤어요, 이거.
빅!
세 개.
아, 이제는 그것도 안 통하네.
그러게.
야, 두 번씩 맞힐 필요는 없어. 한 번만 맞으면 돼.
글쎄 말이야.
효율성 있게 쳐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
이걸 안 치고?
아, 지금 세 개 쳤으니까 네 개.
이걸 안 치고 그걸 쳐?
네 개 쳤어.
아, 댕겨.
아유, 저기 이거보다는 저기 그 거북이한테 좀 주면서 저 너무 많이 치지 마. 욕심 부리지 마. 욕심 부리지 마. 거북이한테 주래니까. 그래, 그래, 이렇게.
꼴치네.
그래, 이렇게 줘야지. 뭐야?
제가 또 거북이 무시 못하는 건.
13개, 12개. 아씨. 큰일 났네. 오케이.
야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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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오케이.
아우, 씨.